안녕하십니까? 네, 오늘 여기서 약초 뿌리를 보러 왔습니다. 여름에 이 근방에서 본 것 같은데요. 뿌리가 있을지 좀 파봐야 되겠습니다. 네, 파자마자 노란 뿌리들이 나옵니다. 이게 오늘 찾고자 하는 약초입니다. 네, 뿌리가 나왔는데 노란 뿌리가 보기 좋습니다. 향긋한 칡뿌리 향이 납니다. 이 식물이 방기과의 새모래덩굴입니다. 약간의 독성이 있지만 약재로서 좋고요. 항암과 혈압, 거풍의 작용이 있는 탁월한 약재입니다. 네, 약재명을 편복갈근이라 하고요. 편복은 박쥐를 의미합니다. 뿌리에서는 향 좋은 칡뿌리 향이 납니다. 그래서 잎은 박쥐를 닮은 칡뿌리 향이 난다고 해서 편복갈근이라고 합니다. 네, 약재 맛은 쓰고 매우며 찬성질이고요. 독성이 좀 있지만 약재로 소량씩 쓰면은 안전한 약재입니다. 이 편복갈근은 중추신경을 자극해서 혈관을 확장시키는 작용이 있습니다. 특히 모세혈관 확장작용이 밝혀졌습니다. 혈압 조절 상태가 좋아지고 기를 잘 돌게 하고 혈액 속 콜레스테롤을 줄여주는 작용도 밝혀졌습니다. 네, 또한 항암작용이 있는 약초로 특히 간암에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. 거풍의 작용이 있기 때문에 풍습으로 인한 사지 근육마비, 감각이 없는 증상에 효과가 좋습니다. 네, 이 편복갈근은 화습작용이 있습니다. 복통이나 복부 창만, 세균성 설사, 이질, 장염에 효과가 있고요. 관절염, 신장염 등 각종 염증에 좋습니다. 또한 진해와 청간의 작용으로 해소와 천식, 백일해 등 기관지에 좋고요. 간 실증을 다스리는 효과가 있습니다. 네, 또한 소변을 잘 나오게 하고요. 풍습 마비동통, 요통, 수종에 탁월한 약재입니다. 이 새모래덩굴 잎도 건조해서 달인 물을 염증과 류머티즘, 요통의 치료약으로 쓰고 있습니다. 네, 약재용은 말린 뿌리를 하루에 오 내지 십오 그램 정도를 뭉근히 달여서 복용합니다. 과용이나 장기 복용은 안합니다. 오늘 탁월한 효능의 새모래덩굴, 편복갈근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